오이김치, 무김치, 부추김치, 배추김치 이 네 가지로 밥을 먹고 있는 우즈벡 사람. <laughs>
가장
아니
맛있은 맛인 맛인 샐러드 이 샐러드.
맛이 있어요? 아, 샐러드. 샐러드. 이거 김치야, 뭐 샐러드야. 김치도 샐러드냐? 샐러드는 샐러드지, 그지? 서양식으로 표현하면. 그 여기에 요, 요, 얘 좀 열어줘봐.
사장님,
여기에 어, 다 먹었냐?
밥 드릴까요?
아, 다 먹어도 돼. 다 먹어도 돼. 자기야, 다 먹어도 돼. 다 먹어도 돼. 어제 또 해.
엄마. 엄마 이게
고추, 자기야, 고추 여기 있거든? 냉장고 왼- 맨 왼쪽에 보면 고추 있어. 밑 바닥에. 잔뜩 있어. 아니, 몇 개만 줘, 몇 개만. 옳지. 응. 이렇게 고추 놓고 <laughs> 한 끼를 때우면 딱 한국식이네. 그냥 여름 밥상. 응? 이거 무녀 주고 무녀 죽게 만들자. <laughs>
이거 너무 매워요?
아니야. 이게 매운 거야, 얘가.
이거?
이거는 아- 별로 안 매워, 그 정도로. 걔는 그 정도는 안 맵고 얘가 매운 거지. 먹으려면 얘 먹어도 돼. 뭐냐.
아니요.
<laughs> 고추 안 먹는단다.
샐러드 좋아요.
그래?
샐러드 매우는
이거 무, 무, 이걸 뭐라고 그러지?
좋아요.
그냥 무, 무나물, 아니, 뭐라 그래?
무김치 석박지?
어, 무김치, 무김, 음, 석박지 같은 무김치네.
예. 깍두기?
뭐 그런 식으로 담은 거야.
예.
네가 말한 것처럼.
미안하지만 토마토.
왜? 뭐래?
이거 매우 매우네요. 아,
아이, 그 정도로 맵진 않아.
토마토.
얘가 매운 거지.
토마토.
야, 니네들 고추가 더 매워. 이, 이런 고추는 어디서 가져와서 이렇게 매워?
한국 거보다 매, 매워요.
훨씬 맵지, 한국 거보다.
한국은 매운 거 없잖아. 아니, 매운 거 있는데
아니, 청, 청양, 청양고추가 있긴 한데, 이렇게까지 맵진 않아.
저것도 안 매운 것도 있잖아요. 옆에 끼워 먹는 거.
얘를 먹을 때 그렇게 비비지. 그렇지, 그렇게 걷어서. 걷어서 얘, 한- 얘를 넣어. 얘 한 입 딱 먹어봐. 아이, 뭐.
야, 이 부추김치 되게 시거든. 문현수는 한국도 안 갔다 와놓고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? 너? 매우냐? 조금 매워?
좋아요?
얘는 다 좋대. 아. 아니, 다시 시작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오. 매, 약간 매울 텐데.
맛있게 드세요.